제발 다시 돌아와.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십이 점 삼. 매주 수요일 오후 여러분을 책임지고 있는 안녕하세요, 힐링 사운드 그룹 하트비입니다.
하트비입니다.
아, 다들 지난 일주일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이월부터 운동을 열심히 하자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어, 운동 좋죠.
얼마나 운동을 더 열심히 하냐?
겨울인데 날씨가 제법 풀린 것 같아서 새벽에 한강으로 운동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음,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은 좀
어, 너무
네.
춥죠, 날씨가.
추워요.
네, 되게 오랜만에 영화를 봤잖아요.
네.
아, 영화요.
크리스마스 이후에 본 거니까 거의 일 년? 아니다, 한 달 만에 본 거구나.
음,
안부 묻는데 영화 이야기는 왜 하는 거예요?
아니, 이번 주도 영화 보고 싶다는 뭐 의사어필이라고나 할까요?
됐어요.
<laughs> 네.
지금 그 지난주에 밖에 계신 피디님 무섭다고 하시는 바람에 영화는 끝났어요.
아,
이미 다 물 건너 갔어요, 지금.
누가요?
대기요.
제가요?
네.
제가 그런 말을 했다고요?
그랬다고요.
아니에요. 아, 이번 주가 또 우리 형들 생일 주간이라 또 보내주...
아이. 네, 오늘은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졸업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네.
오!
와!
우우우우! 졸업 특집.
네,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두 분의 사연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덕여중에 다니는 이 학년 여학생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보다 한 살 많은 언니가 있는데 언니는 천호중에 다니고 있어요. 한 지붕 아래 같이 살고 있는 자매인데도 다른 학교에 다니고 있다니 신기하죠?
네.
<laughs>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언니는 중학교 삼 학년이니까 언니가 올해 졸업을 하거든요. 이제 곧 고등학생이 되는 언니에게 뭔가 특별한 선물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사랑주파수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희 언니도 하트비 좋아하거든요.
아, 감사드립니다.
아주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안녕? 어, 아, 이름이 없네요. 아, 이름을 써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언니 안녕? 이렇게 이야기하려니까 뭔가 되게 어색하다. 평소에도 자주 싸우고 싸우는 날이 안 싸우는 날보다 많지만 내가 항상 언니 생각하는 거 알지? 언니가 요즘 공부한다고 매일 학원 다니고 밤새서 공부하고 예전처럼 자주 함께 못 놀아서 아쉽긴 하지만 언제 한번 시간 내. 고등학생 돼서 더 바빠지기 전에 우리 노래방 한번 가자. 알았지? 그리고 바쁘겠지만 항상 건강관리 잘하고 언니 졸업 진심으로 축하해.
건강관리 잘해.
하트비 오빠들도 우리 언니 졸업 함께 축하해 주실 거죠?
네, 아, 진심으로
어, 축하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드려요.
네, 자주 다툰다고 하셨는데 언니가 이 방송을 들으셨다면 아마 동생의 마음을 조금 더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원래 그 나이 때는 또 이렇게 자주 싸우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싸우죠.
지금도 싸워요.
네.
네.
<laughs> 네, 천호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 졸업을 축하드리고요. 특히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언니 되시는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두 분의 우애도 정말 부럽습니다.
어, 너무 부러워요.
그죠?
네.
네, 다음 사연 이어갈게요.
네.
경기도 의정부 송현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여학생입니다. 하트비 라디오 방송을 우연하게 듣고 졸업식 사연을 보내도 된다길래 이렇게 글을 남겨봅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고등학교 입학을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년이 빠르게 흘러서 다음 주 졸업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 야단을 듣기도 했고 대학 문제로 고민하며 함께 울고 웃는 시간을 보냈던 친구들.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정든 학교와 친구들, 선생님과 헤어진다고 하니 아쉬운 마음이 크네요. 어쩌면 이런 시간들이 무척 그리워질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졸업을 하고 자주 볼 수도 있겠지만 매일 볼 수는 없겠죠. 졸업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겠지만 얘들아, 대학 가서도 우리 우정은 변치 말자. 너희들 덕분에 내 지난 삼 년이 참 소중하고 행복했던 것 같아. 고마워.
고마워가 왜 그래요?
네?
여학생 아니에요?
<laughs> 목소리가 이상해.
네, 따뜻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사연을 보내주신 분 심정이 어떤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졸업이라는 의미는 사실 헤어짐의 의미도 있지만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기도 하니까 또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앞으로 성인이 되어서도 친구들과의 돈독한 우정이 변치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졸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새롭게 입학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게 졸업 특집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사연만 소개하고 끝나는 건가요?
네. 에이, 그럴 리가 있어요? 지금 저를 의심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를 믿으세요.
네.
졸업 특집인 만큼 졸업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 중 연락을 드려서 저희가 학교에 방문하는 특급 이벤트를
헐!
헐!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헐!
후!
대박!
대박 사건.
대박!
대박이죠?
어떤 학교에서 어떤 분과 만나게 될지 저희도 기대가 됩니다.
어우,
네, 여러분도 많은 기대해주세요.
많은 기대해주세요.
네.
하트비가 기획하고
하트비가 출연하고
하트비와 팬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살아있는 라디오 방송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십이 점 삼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십이 점 삼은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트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 사운드 그룹 하트비였습니다.
하트비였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